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전문 천지화물차입니다.
차 매입 매매 전문 천지화물차입니다.
오늘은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영업용 번호판 임대넘버 진행 과정과 위수탁 계약에 대한 질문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큐 임대넘버 부착해서 일하려면 어떤 절차가 필요할까요? 먼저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입니다. 임대넘버로 화물 운송을 시작할 때 어떤 절차가 필요한지 알아보겠습니다. 일 단계 자동차 등록증, 이 단계 운전면허증, 화물 운송 자격증 준비, 삼 단계 필요한 구비 서류 접수, 사 단계 관할 자동차 등록관청에서 임대 등록 절차 진행, 오 단계 개인 사업자 등록, 기준신고 및 화물복지카드 발급. 이 과정을 거치면 정식으로 영업용 번호판을 장착하고 운행할 수 있습니다. 큐 임대넘버 위수탁 계약은 어떻게 진행되나요? 다음으로 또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, 바로 위수탁 계약입니다. 임대넘버는 말 그대로 렌트에서 쓰는 번호판입니다. 따라서 사용 시에는 반드시 위탁자 번호판 회사와 수탁자 차주 간의 위수탁 계약을 체결해야 합니다. 위탁자 번호판 회사 번호판을 빌려주고 법적으로 지켜야 할 의무를 안내합니다. 수탁자 차주 법에 따른 사항을 지키며 주소 변경, 사고 발생, 화물 운송 자격증 유효 등 반드시 회사에 고지해야 합니다. 즉, 계약 기간 동안 서로 지켜야 할 약속을 명확히 하고 이를 기반으로 영업용 번호판을 사용하는 거죠. 여기에 월 지임료, 사용료, 보험료, 과태료, 연장 비용, 준수사항 미이행 등 추가 조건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이는 계약 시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지금까지 영업용 번호판 임대넘버 진행 과정과 위수탁 계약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천지신윤관 유튜브 채널에서 계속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중고화물차 매매, 영업용 번호판, 임대넘버, 개별 넘버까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